혹시 여러분들은 일생을 살면서 어떤 것들이 가장 부럽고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역시 요즘 사람들, 특히 젊을수록 돈과 출세를 먼저 생각하지 않을까 싶은데, 더욱이 젊을 때는 경제적 성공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살아가다 보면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어떤 것이 진정으로 값진 것인지 깨닫게 되기 마련인데, 특히 저는 제가 칠십여 년을 살아가고 있는 입장에서 생각해보니 꼭 돈이나 출세만이 전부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볼 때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삶과 지혜 채널을 운영하는 칠십 대인 김윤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만한 주제로 이야기를 풀어볼까 하는데, 바로 육십, 칠십 대 이후 인생에서 돈보다 더 중요하고 더 소중하고 부러워할 만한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살아가는 것이 돈이나 출세만을 추구하며 살아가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꼭 그렇게만 살아갈 일이 아닌 것 같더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것은 각자의 사고방식이나 삶에 대한 철학, 그리고 각자의 특성과 추구하는 바에 따라 달라지기는 할 것입니다. 그러나 누군가의 말처럼 겨우 잘 살아봐야 칠십, 팔십 년을 살아가는 인생살이에서 나 자신도 중요하고 그 짧은 인생에서 자기 만족이나 행복도 중요하다는 것을 절실히 느낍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종 자료에서 나온 내용을 제 나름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혹시 이런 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특히 부모님들이 염려되시는 자녀분들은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 끝까지 보셔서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내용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럼 먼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설정해 주신다면 이러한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살아보니 돈이나 출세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 제가 생각하는 것 열 가지를 말씀드릴 텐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가운데 어떤 것들에 마음이 가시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로 마음을 다스리는 평정심과 유연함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돈이나 사회적인 출세도 당연히 중요하고 필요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이런 것들에만 집착하다 보면 삶이 메말라지고 정신적으로 아주 피폐해집니다. 이런 것들에만 지나치게 집착하고 욕심을 부리다 보면 매일의 일상이 스트레스의 연속이고 매일매일 일에만 묻혀 살 수밖에 없게 되며 생각한 대로 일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얼마나 당황하고 초조하기까지 하였습니까? 그러나 인생이란 일만 있는 게 아니고 또 내 마음대로 되거나 내 생각과 같은 사람도 없습니다. 때로는 휴식이나 운동, 가족이나 이웃 또는 친구들과의 인간관계 속에서 즐거움과 행복한 삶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특히 저나 제 또래 세대들이 다 우리나라의 산업화와 개발 시대에 살아서 그랬는지, 아니면 과거 보릿고개를 넘기며 굶고 배고프게 살았던 세대 탓인지, 그저 앞만 바라보며 살다 보니 어느새 칠십이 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떤 상황에서든 마음의 중심을 잡고 변화하는 세상에 유연하게 적응하는 능력을 가진 분들을 보면 정말 부럽습니다. 젊을 때 바쁜 일상에서는 작은 일에도 쉽게 화를 내고 예상과 다른 상황이 벌어지면 당황하기까지 하기 마련이었습니다. 하지만 평정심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어려움이나 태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큰 나무처럼 든든함을 보여주십니다. 이런 분들은 갑작스러운 변화나 어려움 앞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시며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지혜를 가지고 계십니다. 특히 요즘처럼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의 유연함은 더욱 중요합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문화에 거부감을 보이지 않고 오히려 호기심을 가지고 받아들이려는 자세를 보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또 오늘 안 되면 내일 하면 되지, 오늘만 있는 게 아니라 기회는 언제나 있다라는 정신적 유연함과 여유야말로 우리네 인생살이에서 활기찬 삶을 유지하는 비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평정심과 유연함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인생 경험을 통해 쌓아온 지혜의 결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젊어서부터 인생이란 그런 것이야 라는 유연한 마음가짐과 평정심을 가지고 살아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두 번째로 돈이나 출세보다 내면의 평화와 감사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사실 이는 첫 번째로 말씀드린 평정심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진정한 내면의 평화를 가진 분들을 보면 그분들의 얼굴에서 특별한 평온함이 느껴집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처럼 맑고 잔잔한 마음의 상태를 유지하고 계시죠. 이런 분들은 과거의 아픔이나 실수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에 대한 불안에 시달리지도 않습니다. 오직 현재 이 순간에 충실하며 살아가십니다. 또 때로 어떤 실패나 어려움이 있더라도 자기 합리화나 자기 만족을 통하여 어려운 순간을 잘 넘깁니다. 지나친 욕심을 버리며 살아가는 것이죠. 더불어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침에 눈을 뜰 수 있음에 감사하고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가족과 함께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의 마음은 단순해 보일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우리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부족한 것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가진 것에 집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적은 것을 가지고도 충만한 만족감을 느낄 수 있죠. 이런 마음가짐이야말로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진정한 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모든 것이 못마땅하고 불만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보이는 것마다, 하는 일마다 다 문제라고 생각하며 짜증을 냅니다. 그러다 보니 만족이나 즐거움, 행복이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세상의 모든 일이 다 자기 생각대로 될 것입니까? 상대를 인정하고 자신의 모자람이나 능력의 한계를 인정만 한다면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할 것은 아주 많습니다. 그게 바로 감사하는 마음인데 모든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기로 말하면 감사하지 않을 것은 사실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만족이나 합리화를 통하여 내면의 평화로 감사하며 살아가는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목적의식과 존재 이유입니다. 육십, 칠십 세가 넘어서도 명확한 삶의 목표와 존재 이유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정말 활력이 넘칩니다. 나이가 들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내가 할 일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직면하게 됩니다. 직장에서 은퇴하고 자녀들이 독립하면서 이전의 역할들이 줄어들기 마련으로 이때 새로운 목적의식을 찾아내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이 시기를 오히려 새로운 출발점으로 여기며 활기차게 살아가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평생 하고 싶었던 일을 시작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도우는 봉사활동에 참여하거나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젊은 세대에게 전하는 역할을 자처하십니다. 이런 목적의식을 가진 분들의 삶은 완전히 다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날 이유가 있고 해야 할 일이 있으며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라는 확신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삶의 질을 만들어냅니다. 목적의식은 우리에게 방향성을 제시할 뿐만 아니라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힘도 줍니다. 존재 이유가 명확한 사람은 일시적인 좌절이나 어려움에도 굴복하지 않고 계속 전진할 수 있는 의지력을 갖게 됩니다. 특히 이렇게 나이가 들다 보니 이제 내가 뭘 더 한다고 또는 이만하면 됐지 라고 생각될 때가 많은데 사실 그럴 일은 절대 아닙니다. 특히 이제는 백 세 시대라거나 우리가 아무리 육십, 칠십이 넘었지만 건강도 그런대로 괜찮지 않습니까? 아니, 건강하고 활력찬 남은 인생을 위해서라도 목적 없이 살아갈 일이 아니라 뭔가 찾아 나서다 보면 자연히 건강해지고 활기찬 생활을 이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음은 네 번째로 돈이나 출세보다 감정 조절 능력과 정신적 유연성입니다. 이는 앞서 말씀드린 평정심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는 다양한 상실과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업이나 직장 생활에서의 변화, 인간관계의 변화, 건강의 변화, 은퇴로 인한 각종 변화, 사회적 역할의 변화 등 여러 어려움에 직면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신의 감정을 적절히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갖는 것은 정말 아주 소중합니다. 그런데 감정 조절 능력이 뛰어난 분들은 화가 나는 상황에서도 폭발하지 않고 슬픈 일이 있어도 그 감정에 완전히 휩쓸리지 않습니다. 감정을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표현하고 적절한 시간 내에 회복하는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정신적 유연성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고정된 사고방식에 갇히지 않고 새로운 관점이나 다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열린 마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자신을 규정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다고 믿으십니다. 이러한 능력들은 단순히 개인의 안녕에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가족이나 친구들에게도 좋은 모범이 됩니다. 특히 이와 같은 감정 조절 능력과 정신적 유연성은 정말 많은 인생을 살아보니 다른 어느 것보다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실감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살아가면서 절실히 느낀 것은 세상을 살다 보면 항상 좋은 때만 있는 게 아니라 어려울 때도 힘들 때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아주 어렵고 힘들 때도 어떤 생각과 마음가짐이 필요하냐가 중요하던데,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이 또한 다 지나가리라는 편안한 마음으로 그 위기를 넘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큰일이라도 생긴 것처럼 어려운 때마다 당황하고 힘들게 생각하기로 말하면 그러한 순간은 쉴 새 없이 찾아오는 것이 인생이므로 다 지나가면 별게 아니기 때문에 담대하고 슬기롭게 지나다 보면 언젠가 곧 좋을 때가 반드시 오는 것입니다. 부디 이런 여유 있는 마음으로 감정 조절 능력과 정신적 유연성을 길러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로 스스로를 돌보는 자기관리 능력입니다. 은퇴를 하고 육십, 칠십 세가 넘어서도 자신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분들을 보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기관리라고 하면 단순히 외모를 가꾸는 것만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훨씬 광범위한 개념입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적절한 운동을 하며 균형 잡힌 식단을 챙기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런 분들은 정신적인 건강도 스스로 관리하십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자신만의 해소 방법을 가지고 계시고 정기적으로 자신의 감정 상태를 점검하며 필요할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주위 사람들과 상의하는 것도 주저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자존감이 강해서 그런지 아무리 어려워도 다른 사람들에게 전혀 드러내려 하지도 않은 채 혼자서만 끙끙 앓는 사람들도 많은데 절대 그럴 일이 아닙니다. 시간 관리 또한 자기 관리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 계획을 세우고 우선순위를 정하며 자신에게 정말 중요한 일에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십니다. 이런 자기관리 능력도 살다 보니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능력을 가진 분들이 더욱 존경스럽게 여겨지는 것이죠. 물론 이런 것은 타고난 성격이나 자기 생활 스타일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살아보니 아무리 성격이 그렇더라도 그렇게 해보려고 일부러 노력해야 할 필요도 있다는 것은 절실히 느낍니다. 그러니까 오랜 시간에 걸쳐 자신에 대해 깊이 이해하고 무엇이 자신에게 좋은지 나쁜지를 파악하여 생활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여섯 번째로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평생학습에 대한 열정, 즉 배움의 욕구입니다. 자기관리와 함께 이것, 이러한 것은 나이와 상관없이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고 또한 이렇게 하려는 것이 나이가 들어서도 젊음을 유지하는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나이가 들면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기억력이 예전만 못하고 이해력도 떨어지는 것 같고 무엇보다 이 나이에 뭘 새로 배워서 어디에 써먹겠어 라는 생각이 들기 쉽습니다. 하지만 육십, 칠십 세가 넘어서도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법을 익히며 끊임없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을 보면 정말 생동감이 넘치고 활력이 넘쳐나 젊어 보입니다. 배움의 욕구는 단순히 지식을 늘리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뇌가 활성화되고 성취감을 느끼며 자신감도 높아집니다. 또한 새로운 사람들과 만날 기회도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또 가장 중요한 것은 배움의 욕구가 우리의 정신을 젊게도 유지해준다는 점입니다. 배울 게 없다거나 특히 배움에 대한 욕구가 떨어지는 순간 우리의 정신은 늙어가기 시작합니다. 반면 항상 새로운 것에 호기심을 가지고 배우려는 자세를 유지하면 나이와 상관없이 마음은 계속 젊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 능력입니다. 배움의 욕구와 마찬가지로 이 또한 활기찬 젊음과 노년을 위해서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사회적 접촉이 줄어들기 쉽습니다. 직장 동료들과도 헤어지고 자녀들은 독립하며 오랜 친구들과도 건강상의 이유로 만남이 어려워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기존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능력은 정말 소중합니다. 뛰어난 소통 능력을 가진 분들은 연령에 관계없이 다양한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십니다. 젊은 사람들과도 대화할 수 있고 동년배와도 깊이 있는 교감을 나누며 때로는 더 연세가 많은 분들과도 편안하게 소통하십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을 보면 먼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으십니다. 자신의 이야기만 하려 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진정한 관심을 보이며 경청하는 자세를 가지고 계시죠. 또한 세대 간의 차이를 인정하면서도 공통분모를 찾아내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소통 능력이 뛰어난 분들은 혼자서도 외롭지 않습니다. 언제든 누군가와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고 필요할 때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으며 반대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호작용이야말로 삶의 진정한 풍요로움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다른 사람들과의 소통이 특히 나이가 든 사람들에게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가다 보면 외모도 변하지만 성격이나 생각이 젊은 시절과는 달리 자신감이 떨어지기도 하고 또 상대가 어떻게 생각할지 망설여지기도 하고 특히 나이가 자신보다 젊은 사람들과의 접촉에서는 더욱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나 사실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외국인들처럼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와 친구가 될 수 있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젊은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이 정신적으로나 여러 방면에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전혀 망설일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여덟 번째로 신체적 건강관리 능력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소통 능력과 함께 이것도 우리 삶의 질을 좌우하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특히 건강은 다른 어느 것보다 가장 우선해야 하는 것이라는 것은 누구라도 인정할 것입니다. 정말이지 칠십, 팔십 세가 넘어도 건강을 잘 유지하고 젊게 살아가시는 분들을 보면 정말 부럽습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서 어느 정도의 신체 변화는 피할 수 없지만 그 변화의 속도와 정도는 개인차가 큽니다. 그런데 건강관리를 잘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을 보면 무엇인가 다른 점이 많은데 무엇보다 꾸준함이 중요한 것 같은데 이런 노력은 아주 중요합니다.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규칙적으로 걷기를 하고 간단한 운동이라도 매일 하시며 식사도 균형 있게 드십니다. 거창한 건강법을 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건강 수칙을 꾸준히 실천하시는 것이죠. 또한 자신의 몸 상태를 잘 파악하고 계십니다. 어떤 음식이 자신에게 맞는지, 어떤 운동이 자신에게 적합한지, 언제 휴식을 취해야 하는지를 잘 아시죠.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빠뜨리지 않으시고 작은 이상 신호라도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에 대한 적극적인 태도입니다. 나이가 들면 아픈 건 당연해라고 체념하지 않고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보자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런 적극적인 자세가 실제로 더 나은 건강 상태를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매일 같은 시간이 되면 항상 운동을 하거나 산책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십시오. 생활의 루틴을 만들다 보면 어느샌가 몸에 익숙해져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하는 것 아주 중요한데, 제가 이를 실천하고 있어 여러분들에게도 루틴을 만들어 보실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아홉 번째로는 깊고 따뜻한 인간관계를 만들고 유지하는 능력입니다. 이는 건강관리와 더불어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영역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인간관계의 양보다는 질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수많은 사람들과 얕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보다는 소수의 사람들과라도 진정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깊은 관계를 갖는 것이 훨씬 의미가 있죠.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시는 분들을 보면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먼저 진정성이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관심을 보이는 것이 형식적이지 않고 진심에서 우러나오죠. 또한 베풀 줄 아십니다. 항상 받기만 하려 하지 않고 자신이 줄 수 있는 것을 기꺼이 나누시죠. 바로 이런 것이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더불어 관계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으십니다. 중요한 사람의 생일이나 기념일을 챙기시고 어려울 때 먼저 연락을 드리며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소중히 여기십니다. 이런 분들 주변에는 항상 사람들이 모입니다. 가족들도 자주 찾아뵙고 친구들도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며 심지어 이웃들까지도 편안하게 여기죠. 이런 따뜻한 인간관계야말로 인생의 후반부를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가장 큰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열 번째로 기억력과 인지능력입니다. 따뜻한 인간관계와 함께 이것도 우리가 진정으로 부러워하는 능력 중 하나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 중 하나가 치매나 인지능력의 저하입니다. 기억력이 떨어지고 판단력이 흐려지며 새로운 것을 이해하는 능력이 감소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하지만 칠십 세가 넘어서도 맑은 정신과 뛰어난 기억력을 유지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최근 일들을 생생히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과거의 일들도 자세히 들려주시죠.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도 빠르고 복잡한 상황에 대한 판단력도 뛰어나십니다. 정말 이런 분들은 제가 직접 나이가 들다 보니 가장 부러운 덕목이던데 아주 부럽습니다. 그런데 인지 능력을 잘 유지하시는 분들의 특징을 보면 뭔가가 다른 사람들과 다른데 그것은 지속적으로 두뇌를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독서를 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며 복잡한 문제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또한 사회적 활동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지적인 대화를 나누시기도 하죠. 무엇보다 이런 분들은 자신의 인지 능력을 믿고 계십니다. 나이가 들어서 기억력이 나빠졌어 라고 미리 포기하지 않고 아직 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계시죠. 이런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실제로 인지 능력 유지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 아무리 일기를 쓰고 어딘가에 기록을 한다 해도 기억력 이상 편하고 확실한 것은 없지 않습니까? 특히 나이가 들다 보니 요즘은 무슨 비밀번호도 그렇게 많고 또 뭔가를 할 때마다 암호를 사용해야 할 때가 많은데 가끔 현관 비밀번호가 떠오를 때도 있는데 이런 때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물론 치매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이런 때 그런 염려도 되는데 기억력이나 인지 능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음식이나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서 아무쪼록 여러분 모두 부디 건강하고 평안한 노후를 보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까지 은퇴 후 돈보다 더 부러운 것 열 가지에 대해서 첫 번째로 마음을 다스리는 평정심과 유연함, 두 번째로는 내면의 평화와 감사하는 마음, 세 번째로 목적의식과 존재 이유, 네 번째로 감정조절 능력과 정신적 유연성, 다섯 번째로는 스스로를 돌보는 자기관리 능력, 또 여섯 번째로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평생 학습에 대한 열정, 배움의 욕구, 일곱 번째로 다른 사람들과 소통 능력, 여덟 번째로 신체적 건강관리 능력, 아홉 번째로는 깊고 따뜻한 인간관계를 만들고 유지하는 능력, 마지막 열 번째로 기억력과 인지능력까지 상세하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이 말씀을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물론 어느 정도 돈이나 출세는 당연히 필요하고 또 사람들에 따라서는 어느 것이 더 중요한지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생 전체를 보면 돈이나 출세보다 더 행복하고 평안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마음이나 생각이 더 중요해 보여서 오늘 이런 말씀을 드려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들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며, 혹시 여러분들께서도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부모님이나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 맨발 걷기와 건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 많은 시청을 바라며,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